네, 채널 만들기가 다 되었다면 이제 채널을 살짝 꾸며보도록 할게요. 아무래도 이렇게만 되어 있으면 너무 심심하잖아요. 그러면 여기에 보시면 채널 맞춤 설정 이렇게 들어가 보시면 채널에 대한 기본적인 것을 넣을 수 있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 웰컴 화면이 나오고요. 그냥 계속 눌러주시면 됩니다. 채널의 이미지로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배너 이미지라고 해서 대문 사진이 있어요. 그리고 그 아래에는 사진이라고 해서 로고가 있습니다. 자, 지금 다른 어, 채널들을 한번 볼까요? 유튜브를 검색해 보시면 이렇게 들어가 보시면 됩니다. 자, 제가 여기에서 그냥 귀여운 고양이 채널을 한번 찾아볼게요. 고양이 이렇게 검색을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채널이 나오는데요. 요걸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자, 채널로 이렇게 들어가는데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크게 있는 이 부분, 이 부분이 채널 맞춤 설정에 있는 배너 이미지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배너 이미지가 되고요. 여기에 있는 이 동그란 아이콘 있잖아요. 이런 부분이 사진이 됩니다. 그래서 로고라고도 합니다. 여기에 적절한 사이즈가 이렇게 표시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표시된 사이즈의 이미지를 선택하시면 되는데요. 제가 추천하는 거는 내가 촬영해 놓은 사진입니다. 내가 촬영해 놓은 지금 내 핸드폰에 있는 멋진 풍경이나 오늘 아침에 내가 마시려던 커피 사진 이런 것들은 어, 나중에 봤을 때 추억 돋기도 하고요. 그리고 일단 저작권적으로 문제가 없습니다. 그리고 어떤 면으로 보면 굉장히 유니크하거든요. 그래서 어, 그런 사진들을 추천드립니다. 그런데 내가 만약에 그런 사진이 없다라고 하면 미리 캔버스라는 곳을 추천드립니다. 자, 우리나라 사람들은 미리 캔버스를 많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여기 디자인 플랫폼 미리 캔버스에 가시면 일단 무료로 로그인만 하시면요. 그러니까 이메일 주소만 등록하시면 쓰실 수 있고 무료 이미지들이 있습니다. 자, 보시면 여기에서요. 음, 뭐 이렇게 검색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상단의 검색창에 유튜브라고 검색하시면요. 그리고 템플릿 보러 가기 이런 식으로 찾아보시면 됩니다. 자, 보시면 이렇게 있고요. 여기에 뭐 이렇게 템플릿들을 보시면 이렇게 찾으실 수도 있는데요. 어, 여기 다시 제가 볼게요. 미리 캔버스 홈페이지 화면으로 갔을 때 어, 템플릿 보러 가기 이렇게 들어가 보시고요. 그 다음에 모든 템플릿에서 보시면 여기에 이렇게 종류별로 제가 지금 마우스 휠을 굴리고 있는데요. 그러면 아래 메뉴를 볼 수 있고 채널 아트 이런 걸 선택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에 보면 유튜브 채널 아트로 쓸만한 이미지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어, 내가 뭐 봤을 때 예쁘다 하는 걸 고르시면 되는데요. 여기에 왕관 모양 있는 것은 유료 버전입니다. 그래서 어, 나는 그냥 어, 무료 버전을 쓰겠다라고 하면 이런 것들을 그냥 선택하시면 됩니다. 자, 선택해서 보면요. 여기에 이 템플릿 사용하기라고 되어 있고요. 지금 무료기 때문에 여기에 선택해서 들어가면 됩니다. 자, 원래는 이 이미지는 포토샵 같은 걸로 하셔야 되는데요. 여기서는 간단히 클릭해서 하실 수 있고요. 자, 팝업이 떠서 유료 버전을 사용하세요 라고 하는데 어, 아직 유료를 할 때가 아니다 라고 하면 보통은 오른쪽 위에 보면 X 버튼이 있습니다. 근데 잘 안 보이게 표시해 놓기도 해요. 그런데 차분히 보시고 X를 살짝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미지들이 있는데 이 이미지는 모두 다 선택하셔서 이렇게 내가 원하는 글자로 입력하시면 되고요. 글자는 이렇게 선택하셔서 조금 작게 하시면 되죠. 자, 지금 보시면 제가 이렇게 글자를 작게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가이드라인이 있는데요. 어, 유튜브에서는 지금 요렇게 보이는 요 네모 화면은 어, 폰에서만 보실 때 보실 수 있는 거고요. 음, 잠깐만요. 광고가 이렇게 나왔네요. X 하겠습니다. 여기까지는 핸드폰으로만 봤을 때 보이는 장면이고요. 여기까지 다를 선택한다 하면 요거는 피씨나 텔레비전에서 보실 때 여기까지 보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가이드라인이 나온 거고요. 자, 제가 여기 작업창을 여기 화면을 조금 더 크게 하기 위해서 왼쪽에 이 손잡이를 꼭 잡고 이렇게 당겨 주겠습니다. 자, 그러면 보실 수 있죠. 자, 한번 음, 글씨를 수정한다 할 때는 한 번 더 클릭하시면 됩니다. 제가 여기도 쉽게 배울 수 있는 하고 이 글씨도 바꿔볼게요. 세상의 모든 것. 네, 이렇게 입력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뭐 저는 이제 다른 인스타나 이런 이미지를 넣지는 않으니까요. 필요 없는 이미지가 있다. 그러면 선택하고 delete 키보드에서 누르셔서 삭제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보시고요. 어, 내가 여기에서 혹시 난 강아지 말고 다른 걸 하고 싶다 하시면 왼쪽에 요소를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내가 사용하고 싶은 다른 모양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 전체도 있고 일러스트도 있고 도형도 있습니다.
음, 일러스트 검색해서 <clears throat> 나는 고양이를 해야겠다 라고 하면 고양이 하고 입력하시면 이렇게 고양이가 나옵니다. 여기 왕관 모양은 유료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하나 클릭하시면 이렇게 화면에 나오게 되고요. 그러면 이 친구들은 선택해서 delete를 하고 저는 이렇게 고양이를 하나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시고요. 어, 내가 조금 더 디테일하게 한 픽셀만 더 아래로 하고 싶다라고 하면 키보드에 화살표 버튼 있거든요. 오른쪽에 보면 있을 겁니다. 그래서 게임할 때처럼 오른쪽에 화살표 버튼을 하나씩 누르시면 한 픽셀씩 움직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미지를 만드시면 되고요. 자, 요거를 다 완성했다라고 하면 오른쪽 위에 다운로드 선택하시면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다른 메뉴 들어가지 않고 고해상도 다운로드, 어, 저는 빠른 다운로드로 해볼게요. 자, 그러면 다운로드가 되었고요. 자, X 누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다시 유튜브 채널 맞춤으로 가서요. 여기 이미지에서 업로드 선택하면 됩니다. 자, 여기에서 제가 다운로드 선택하고, 어, 제가 지금 다운받은 소스 다운하고, 그리고 열기 해서 넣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나오게 되네요. 자, 지금 맞춤 설정으로 미리 보기를 보여줍니다. 모든 기기에서는 다 이렇게 보이고요. 그 다음 데스크톱에서는 이렇게 보이고요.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완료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확정을 하겠다라고 하면 게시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변경사항이 게시되었습니다. 뜨는데요. 채널로 이동 한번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채널에 이렇게 이미지가 나오게 되죠. 자, 그럼 다시 로고를 한번 해보러 가보겠습니다. 자, 로고로 하는 채널 맞춤 설정으로 들어가려면요. 여기로 들어가셔도 되고요. 어, 나는 아예 처음부터 다시 해봐야겠다라고 하면 오른쪽 마우스로 가시면 되는데요. 아까랑 조금 달라진 부분은 채널을 세팅하는 상황은 유튜브 스튜디오에서 하는 겁니다. 그래서 크리에이터로서 내가 뭔가 수정을 하는 게 있다라고 하면 유튜브 스튜디오로 들어가게 되는데요. 어, 이 부분은 제가 유튜브에서 다시 한번 처음부터 들어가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구글에서 유튜브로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에 이렇게 들어가셔서 계정 전환에 가셔서 내 개인 계정 말고 브랜드 계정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자, 브랜드 계정으로 들어갔지만 아직 화면이 안 보이고 있죠. 오른쪽에 아이콘을 선택하시고 그 다음에 설정 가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가운데 화면에 어, 채널 상태 및 기능, 채널 추가 관리 있는데요. 채널 상태 및 기능으로 선택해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요거는 한번 닫기 이렇게 해보고요. 채널 맞춤 설정 이렇게 들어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왼쪽에 보시면 맞춤 설정 이렇게 들어가시면 됩니다. 자, 여기에 업로드할 이미지를 넣으실 텐데요. 요건 채널 로고라고 합니다. 그래서 구십팔 곱하기 구십팔 픽셀 정도 돼야 되는데요. 여기에서 어, 저는 미리 캔버스에서 내가 어떤 것을 하나 했다라고 하면 여기에 있는 이미지를 쓰시는 것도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임의로 잘 쓰는 방법은요. 여기에 페이지 추가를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음, 기본 도형 같은 것을 넣어서요. 여기에 크기를 이렇게 키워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색상을 지금 보시면 왼쪽에 색상이 있는데 색상의 정 가운데를 클릭하시고 <clears throat> 스포이드를 선택해서 여기 위에 화면이랑 똑같이 선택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여기 있는 고양이를 어, 컨트롤 C 해서 여기 컨트롤 V 해서 다시 가지고 오실 수 있죠. 자, 정가운데 이렇게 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아까 찾으신 것처럼 왼쪽에 요소에 가서 일러스트에 가고 거기서 고양이 이렇게 다시 찾으셔도 되고요. 아니면 여기 보시면 최근에 사용한 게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사용한 걸 한 번 더 눌러서 사용하셔도 됩니다. 자, 그리고 조금 더 크게 이렇게 해볼게요. 정 가운데를 맞출 수 있게 가이드라인이 잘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 상태에서 오른쪽 위에 다운로드 가면 저는 빠른 다운로드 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벌써 완료가 되었네요. 이렇게 오른쪽에 다운로드 하시고요. 근데 지금 일 페이지, 이 페이지 이렇게 다운이 됐거든요. 근데 두 번째만 사용하면 돼서 사실은 모든 페이지 말고 밑에 이 번 페이지 요것만 선택하시고 선택 완료해서 빠른 다운로드 하셔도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되게 빠르게 다운이 됐고요. 아까 활동하던 채널 맞춤 설정 부분에 가셔서 업로드 선택하시고요. 그리고 아이콘 선택하시고 열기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뭐 위치 맞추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완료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지금 이렇게 미리 캔버스에서 설명을 드렸지만 실제로는 여러분이 실제 촬영했던 어떤 사진을 쓰시는 것이 좋고요. 어, 채널 이 이미지 사진 같은 경우는 한번 해놓고 계속 이거를 쓰신다기보다 주기적으로 바꾸거나 기분 전환식으로 변경하셔도 됩니다.
혹시 대문 사진을 바꿔서 내 어, 구독자들이 어, 이 채널 잘못 왔나? 이렇게 생각하진 않을까? 걱정하시는 분이 있는데요. 어차피 어, 구독 정보를 통해서 링크를 타고 들어오는 거기 때문에 잘못 유입될 리는 없습니다. 그래서 어, 오히려 구독자가 많은 경우에는 기분 전환의 의미로 주기적으로 바꿔주시는 것도 재미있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채널 이름 있고 핸들이라고 하는 것은 채널 주소가 됩니다. 내 채널의 주소가 이렇게 표시가 되는 거고요. 요거는 십사 일마다 두 번 변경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여기에 다른 단어를 쓰고 싶다 하면 다른 단어를 <clears throat> 바꿔보실 수는 있는데요. 근데 뒤에 이런 일련 번호가 좀 붙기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설명은 이 채널은 무엇을 하는 채널이다 라는 걸 설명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유튜브에서 어떤 항목이 있다면 비워두는 것보다는 뭐라도 적어주시는 게 정보를 더 주니까 좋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모든 것들에 관해 친절하고 다정하게 차분, 차분히 설명드립니다. 이렇게 적어둘게요. 자, 그리고 채널 유알엘이고요. 어, 나중에 이제 링크 추가 정보가 있으면 링크를 넣으시면 되겠고요. 이메일 주소는 혹시 비즈니스 문의를 하거나 어, 협업이 필요하거나 하면 줄 수 있으니 자주 쓰는 이메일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동영상에 워터마크도 넣을 수 있는데요. 이 부분은 나중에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셨으면 그대로 계시면 안 되고요. 오른쪽에 게시 누르셔야 됩니다. 자, 게시 누르면 되겠습니다. 자, 변경사항이 게시되었습니다. 아니, 채널로 이동 들어가 볼게요. 자, 채널로 이동했는데 사진이 바뀌지 않았잖아요. 그러면 당황하지 마시고요. 한 번 더 들어가 보시면 됩니다. 오른쪽으로 가셔서 내 채널 보기 이렇게 한 번 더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이제 됐네요. 원래 이 로딩 되는데 조금 시간이 걸립니다. 우리나라는 업무 처리 속도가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 빨리 안 되면 아주 답답해 하시는데요. 그냥 나는 유럽 사람이다 생각하시고 차분히 기다렸다가 다시 한번 들어가 보고 하시면 되고요. 당황하지 않으셔도 됩니다.